이유없이 무시당하는 사람들은 다양한 이유로 인해 다른 사람들로부터 주의를 받지 못하거나 무시당할 수 있는데요. 다음은 이유없이 무시당하는 사람들의 일반적인 특징들입니다. 일. 소극적인 태도. 무시당하는 사람들은 종종 소극적이거나 내성적인 성향을 갖고 있을 수 있습니다. 다른 사람들과 소통을 기피하거나 적극적으로 참여하지 않는 경향이 있어 주변 사람들의 관심을 끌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이. 자신감 부족. 자신에 대한 자신감이 부족하면 다른 사람들과의 상호작용에서 소극적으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자기 자신에 대한 확신이 없다면 다른 사람들도 그를 무시하거나 간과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삼. 사회적 민감성 부족. 사회적인 상황에서 민감성이 부족한 경우 주변의 사람들의 반응을 읽지 못하거나 적절하게 대응하지 못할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다른 사람들이 그를 무시하게 될 수 있습니다. 사. 의사표현 부족. 의사표현이 부족하거나 목소리가 작은 경우에도 무시당할 수 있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그의 의견을 알아차리기 어렵기 때문입니다. 오. 타인에 대한 관심 부족. 다른 사람들에게 관심을 기울이지 않거나 대화에서 타인의 이야기에 적극적으로 참여하지 않는 경우 주변 사람들은 상대방을 무시하거나 덜 주목할 수 있습니다. 육. 사회적 기술 부족. 사회적인 교류와 관련된 기술이 부족한 경우 대화의 흐름을 잘 이해하지 못하거나 상황에 따른 적절한 반응을 하지 못할 수 있습니다. 칠. 비언어적 신호 무시. 무시당하는 사람은 종종 주변의 비언어적인 신호를 적절히 해석하지 못할 수 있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보내는 신체 언어, 표정, 눈빛 등의 신호에 민감하게 반응하지 못하면 무시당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팔. 소셜 스킬 부족. 적절한 사회적 스킬이 부족한 경우 대화를 이끌거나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를 유지하는 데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소셜 스킬의 부족은 무시당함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구. 개인적인 문제 혹은 부정적인 경험의 영향. 개인적인 문제나 부정적인 경험이 무시당하는 특징을 강화할 수 있습니다. 자존감이나 자신에 대한 부정적인 생각이 다른 사람들과의 상호작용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십. 과도한 자기중심성. 자기중심적인 행동이나 자기만의 세계에 빠져있는 경우 주변의 사람들과 소통이 원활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이는 다른 사람들이 그를 무시하거나 상대할 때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십일. 적절하지 못한 유머 감각. 유머 감각이 부족하거나 다른 사람들이 이해하기 어려운 유머를 사용하는 경우 주변 사람들은 그를 이해하지 못하거나 무시할 수 있습니다. 십이. 타인과의 관계 형성 어려움. 타인과의 친밀한 관계를 형성하는 것이 어려운 경우 주변 사람들은 이를 감지하고 무시하거나 상대할 수 있습니다. 십삼. 자기희생적인 태도. 자기희생적인 행동이 과도하면 다른 사람들은 그를 무시할 수 있습니다. 자기 자신을 희생하며 상대방을 우선시하는 행동이라도 과도하면 주변에서는 부정적으로 인식될 수 있습니다. 십사. 사회적 교류에서의 불안. 사회적인 상황에서 불안을 느끼는 경우 무심코 다른 사람들과의 상호작용을 회피하거나 무시당할 수 있습니다. 사회적인 불안은 소통 능력을 저하시키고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 형성을 어렵게 만들 수 있습니다.
십오. 대인관계에서의 부정적인 사고 패턴. 부정적인 사고 패턴이 지속적으로 나타나면 다른 사람들은 그를 피하거나 무시할 수 있습니다. 비관적인 태도나 자주 발언되는 부정적인 언어는 대인관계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십육. 피드백에 대한 민감성. 피드백을 받을 때 과도하게 민감하게 반응하는 경우 다른 사람들은 거리를 둘 수 있습니다. 민감성이 지나치면 상호작용이 어려워져 무시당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특징들은 개인의 상황과 경험에 따라 달라질 수 있으며 무시당하는 경험은 다양한 복합적인 요소의 상호작용으로 이뤄집니다. 개인의 성장과 발전을 위해서는 이러한 특징들을 인식하고 조절하는 것이 중요할 수 있습니다. 다른 사람들로부터 긍정적인 대우를 받으며 살기 위해서는 몇 가지 중요한 요소에 주의해야 합니다. 다음은 이러한 요소들과 관련된 조언입니다. 일. 자기 존중감 향상. 자신을 존중하고 긍정적으로 평가하는 것은 타인으로부터의 긍정적인 대우를 유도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자기 존중감을 향상시키기 위해 자기 자신에게 긍정적인 피드백을 주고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적극적인 소통. 다른 사람들과의 원활한 소통은 긍정적인 대우를 유도하는 핵심입니다. 자신의 의견을 표현하고 다른 이의 의견을 존중하는 자세를 유지하세요. 적극적이고 열린 소통은 상호 간의 이해와 신뢰를 증진시킬 수 있습니다. 삼. 타인을 이해하려는 노력. 다른 사람들의 감정과 필요를 이해하려는 노력이 중요합니다. 상대방의 관점을 존중하고 수용하면서 대화에 참여하면 긍정적인 관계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사. 긍정적인 태도 유지. 긍정적인 태도는 주변 사람들에게 좋은 영향을 미칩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긍정적인 면을 찾고 낙관적인 마음가짐을 유지하세요. 이는 주변 사람들과의 상호작용에서 긍정적인 피드백을 얻을 수 있도록 도와줄 것입니다. 오. 도움 제안 및 협력. 다른 사람들에게 도움을 제안하고 협력하는 자세는 긍정적인 대우를 유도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상호 간의 지원과 협력은 강한 연결과 긍정적인 관계를 형성하는 데 기여합니다. 육. 자기개발 및 성장. 자기개발에 투자하고 성장하는 모습은 주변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자신의 역량을 향상시키고 새로운 경험을 즐기며 성장하는 과정에서 주변 사람들의 존경을 얻을 수 있습니다. 칠. 감사와 인정 표현. 다른 사람들에게 감사의 표현과 인정을 주는 것은 긍정적인 대우를 촉진하는 데 중요합니다. 작은 일에도 감사의 마음을 표현하고 상대방의 노력과 성과에 대한 인정을 잊지 마세요. 팔. 유연성과 타협. 상황에 따라 유연하게 대처하고 타협할 수 있는 능력은 긍정적인 대우를 유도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타인과의 관계에서 상호 양보와 이해는 긍정적인 상호작용을 촉진합니다. 구. 존중과 예의. 다른 사람들을 존중하고 예의 바르게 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상대방의 의견이나 가치를 존중하고 예의 바르게 행동함으로써 긍정적인 대우를 얻을 수 있습니다. 십. 자발적인 도움 제안. 다른 사람들이 도움이 필요할 때 자발적으로 도움의 손길을 내밀어 주세요. 자발적인 행동은 상호 간의 신뢰를 증진시키고 긍정적인 관계를 형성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십일. 관심 표현. 다른 사람들에게 관심을 표현하고 그들의 이야기에 진심으로 귀 기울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진정성 있는 관심은 상대방들이 주목받고 중요하게 느끼게 만들어 긍정적인 관계를 형성할 수 있습니다. 십이. 감정 표현의 적절성. 자신의 감정을 적절하게 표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표현이 지나치게 공격적이거나 소극적이면 주변 사람들은 이에 반응하여 거리를 두게 될 수 있습니다. 십삼. 원활한 협업 능력. 팀이나 그룹에서 원활하게 협력하고 대화할 수 있는 능력은 긍정적인 대우를 받는 데 도움이 됩니다. 타인과의 협력에서 자신의 역할을 이해하고 기여함으로써 긍정적인 팀 환경을 조성할 수 있습니다. 십사. 자기 주도적인 성격. 자기 주도적으로 행동하고 목표를 추구하는 성격은 긍정적으로 평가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자신의 비전과 목표를 가지고 적극적으로 나아가는 모습은 주변에서 존경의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십오. 자기 성찰과 계속적인 발전. 자기 성찰을 통해 자신의 강점과 약점을 이해하고 개선하는 노력을 기울이세요. 지속적인 개발과 성장은 주변 사람들로부터 긍정적으로 평가되는 요소 중 하나입니다. 이러한 행동들을 일상에서 실천하면서 자신의 성격과 습관을 지속적으로 발전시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러한 노력은 주변 사람들과의 긍정적인 관계 형성과 개인적인 만족감을 증진시킬 수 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세요.